너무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희 이제 마지막 곡 러브 어택이 남아있는데 혹시 러브 어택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?
혹시 못 들어보신 분은 오늘부터 듣기.
그리고 중간중간에 Feeling Love Attack 하는 가사가 있는데 그게 들리면 그냥 같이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할 수 있죠?
마지막 곡인 만큼 더 다 같이 뜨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저희 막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준비해온 게 있는데 <laughs> 왜 말 안 하세요?
아니, 사실 제가 서일대학교를 찾아봤는데 마스코트가 용용이라고 하더라고요. 맞나요?
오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제가 사실 끝까지 약간 확신이 없어서 계속 여기저기 여쭤봤거든요.
한 삼십 분 동안 돌아다니면서 맞나요?
용용이 맞지? 용용이 맞지?
이 얘기를 너무 하고 싶어서 그래서 용용이가 왜요?
너무
너무 귀엽대요.
너무 귀엽다. 귀엽다.
네, 용용이 귀엽대요.
쑥스러워서 목이 막혔네요.
제 막내 귀엽죠?
다음 무대도 열심히 응원해주세요.
할 수 있죠?
감사합니다.
용용이 화이팅!
모르시면 소, 함성이라도 들려주셔야 됩니다. 마지막 곡이에요.
용용이 화이팅!
용용이.